대한민국의 신경제산업을 선도하는 기업의 성공 파트너, 내일을 주도하는 투자도시 광주. 혁신과 상생을 추구하는 매력적인 투자도시 광주. 광주에 투자해 성공을 열어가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동차 배터리 제조기업 세방 리튬 배터리도 친환경 자동차 선도도시 광주와 함께합니다. 자동차 전장, 반도체, 에너지 등 소재 부품 전문 기업 한국 알프스. 편리한 물류 인프라를 갖춘 광주에 한국 전자상거래의 선도기업 쿠팡이 왔습니다. 생활가전제품 부품 생산 및 제조 분야의 최고 기술력을 가진 유서광. 비상을 꿈꾸는 기업이 투자도시 광주로 향하는 이유는 도시 접근성이 우수한 산업별 첨단 산업단지와 풍부한 연구 교육기관을 바탕으로 한 우수 인력 양성 및 연구개발 인프라, 그리고 담당 공무원의 열정적인 지원 때문입니다. 혁신에서 확신으로, 도전에서 성공으로, 기업의 든든한 성공 파트너, 기업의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 여기는 광주광역시입니다.